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합니다. 아, 우리가 이제 어제 요셉이 총리가 되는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셉이 십삼 년 동안이나 흉년 같은 인생을 살지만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사 풍년의 인생이 되게 하시죠. 그죠? 사실 뭐 흉년 같은 십삼 년이었지만 요셉은 가는 곳곳마다 어땠더라 라고 돼 있죠? 형통했더라. 만사형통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형통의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시선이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흉년 같은 인생들이 풍년이 돼요. 그래서 애굽이 이제 칠 년 풍년이 지나고 흉년이 오지만 요셉으로 말미암아 흉년이 아니라 뭐가 된다고요? 풍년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시작하냐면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라고 돼 있어요. 모든 땅에는 지금 기근이 왔지만 애굽은 곡식이 있어요. 누구로 말미암아요? 요셉으로 말미암아. 바로도 아니고 그들의 문화도 아니고 그들의 지식도 아니고 그들의 역사도 아니고 요셉으로 말미암아 곡식이 있음이라는 거죠. 그때 여러분 해야 될 게 뭐냐면 요셉을 찾아가는 겁니다. 맞죠? 오늘 사실 말씀의 이 어떤 실마리가 뭐냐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요. 여기 보니까 이 오 절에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이게 오늘 말씀의 어떤 실마리를 풀어주는 건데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다. 여러분 사실 그래요. 가나안 땅뿐만이 아니라 지금 애굽을 주-, 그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전체가 다 지금 기근입니다. 한번 볼까요? 사십이, 어제 본문 사십일 장 오십칠 절 한번 보세요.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하였더라. 맞죠? 온 세상에 지금 기근입니다. 어려워요. 근데 왜 하필 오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라고 얘기하는 것을 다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더, 더 집중해서 하나님이 얘기하실까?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재난과 위기가요, 우리만 오는 게 아니라 모두 와요. 모두. 여러분 코로나가 지금 모두 옵니다. 모든 사람에게 미쳐졌어요. 지금 딱 적용하기 좋네요. 지금 코로나가 모두 미쳐졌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코로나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에게 주어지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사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라는 바벨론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지명하셔가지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어요.
네가 가는 곳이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 땅이 어디였냐면 가나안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속의 땅이 되었어요, 그 땅은. 근데 그 땅에 지금 기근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기근이 닥쳐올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가나안에 기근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예수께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요셉은 누굴 예표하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누굴 주목하고 계시냐? 요셉을 주목하고 있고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어요. 오직 구원이 누구한테만 있냐면 예수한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 인생에 신앙인으로서 기근이 찾아오잖아요. 하나님의 첫 번째 사인은 뭐냐면 예수께 오라는 겁니다. 그거를 놓치면 인생은 절대 풀리지 않아요. 실마리를 풀어보려고 별짓을 다 해보고 내 과거, 내 실력 뭐든지 해봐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주께 와야 돼요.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우리의 시대를 적용합시다. 코로나 기간입니다. 저 사람도 어렵고 나도 어렵다. 이렇게 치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뭐 다 기근이 왔으니까 다 어렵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인이 신앙인들에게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온 세상의 기근이지만 가나안 땅의 기근이 있음이라 통해서 주께 오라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에게 찾아갑니다. 하나님의 기근을 통해서. 이것만 봐도 알아요. 야, 그렇구나. 하나님은 일을 어떻게 해서 성취한다? 만들어 성취하신 분이구나. 야, 기근을 만들어가지고 곤고하게 만들어서 정말 이렇게 예수 앞에 오게끔 만들어주시는구나. 야, 그래서 요셉 앞에 결국에는 무릎을 꿇는 역사가 일어나죠. 자, 사 절, 육 절입니다. 시작. 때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야, 드디어 꿈이 성취되고 있어요. 그죠? 삼십칠 장에 있었던 요셉이 꾼 꿈이 있잖아요. 그죠? 형들의 곡식단이 다 절하고, 그죠? 별들이 다 절하는 역사가 드디어 일어나고 있어요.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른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팔 절이 중요한데 팔 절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참 이게 중요한 부분 같아요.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나 그들은 요셉을 알지 못한다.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알아요. 우리의 과거도 알고 우리의 과오도 알고 우리의 부족함도 알고, 아, 하나님만이 구원자라는 걸 알고 계시는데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모른다고요. 지금 이 요셉은 알고 있지만 형들은 모른다. 이게 정말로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을 요셉은 알고 있지만 형들은 몰라요. 형들은 모릅니다. 여러분과 저도요, 몰라요.
여러분들과 제가 기근이 와서 어려워져서 주님 앞에 엎드렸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쓸지 몰라요. 여러분, 예정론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기독교에, 그죠? 예정론이 뭡니까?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거죠. 이 예정론 교리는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정론을 이해하면요, 이게 하나님의 불공평으로 가버려요. 예정론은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해하는 교리예요. 예수를 믿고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났더니 고개가 끄덕여지는 거예요. 맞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그렇게 나를 기근을 주셔가지고 나를 완전히 바닥을 내동댕이 치셔가지고 아, 주님을 만나게 하셨었구나. 그래서 그, 그때 누군가를 만나게 하셨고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를 알게 되었고 주님 앞에 오게 되었구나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교리가 예정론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는 교리가 아니라 나중에 알고 났더니, 사실 지금 이 요셉의 형들은 모른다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 계획이 뭐였냐면 요셉이 이 애굽 땅으로 팔려 들어가서 총리가 되어서 요셉은 이 형들을 구원하는 구원자로 만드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이건 모른다니까, 이걸요. 몰라요. 그냥 자기들은 시기 나서 형, 동생을 팔았을 뿐이고 지금 기근이 와서 요셉한테 엎드렸을 뿐이에요. 그 이유를 모른다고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왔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 어떻게 우리를 쓰실지 모릅니다, 여러분. 맞죠? 우리가 딱 그 상황이에요. 형들은 모른다. 요셉을 모른다. 구원의 계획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길대로 여러분 오늘도 한 번 가고 무릎을 꿇고 가잖아요. 그럼 계획을 성취합니다. 그 계획도 성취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남을 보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제 본문에 요셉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한번 봅시다. 구 절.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갑자기 뒤집어 씌워요. 형들에게. 그죠? 뭐라고요? 너희들은 틈을 엿보러 온 정탐꾼이다. 스파이들이다. 아, 이게 이전에 이 고대 시대에 스파이를 발각이 되면 그 즉결 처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건 아주 무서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스파이다 이러면서 완전히 뒤집어 씌우는 거야. 여러분, 이것이 요셉이 지금 누명을 씌워가지고, 원래 요셉이 누명을 씌워가지고 이게 사실 구덩이에 갇히고 이렇게 억울함을 당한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누명을 씌워갖고 복수극을 지금 펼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어때요? 그런 것처럼 보여요? 그게 아니죠. 자, 구 절 다시 보세요. 구 절을 다시 보세요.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가 실말이에요. 꾼 꿈을 생각하고. 여러분, 이 꿈을 여러분 지금 요셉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있죠. 예, 그냥 이전에 삼십칠 장에서 어렸을 때 무턱대고 그냥 꿈 자랑했던 그때의 요셉이 아닙니다. 지금 요셉은 하나님께서 여기 보내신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구원자로 만드시려는 계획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꾼 꿈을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고 뭘 얘기하는 거냐? 정탐꾼을 하는 것을 하고 몰아서 뭐 하려고 하냐면 집에 있는 베냐민과 아버지까지 모든 가족을 다 이끌어 오려는 계획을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 불러 모으려고 하는 계획. 아, 그때 이제 이게 이제 사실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만 보면 안 돼요. 항상 이야기는요. 항상 여러분 구원사적, 구속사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이 메시지는 뭘 의미하고 있는가? 정탐꾼으로 몰아가지고 이 오게 하려는 이 계획이 뭘 과연 우리한테는 얘기하려고 하는 건가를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 예수께로 이렇게 지금 이제 요셉이 예수를 예표하기 때문에 예수께로 지금 오게 한 거잖아요. 기근을 통해서. 기근을 통해 왔어요. 여러분 예수께로 오면 뭘 해야 하게 되는 거야 되냐면, 여러분과 저의 과오와 죄악이 밝히 드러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일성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과 저의 죄가 드러나야 구원자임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정탐꾼이라는 것으로 몰아서 자기 스스로를 증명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결백합니다. 우리는 괜찮습니다를 증명하게 지금 하는데, 여러분 증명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보세요. 이 형들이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자, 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여러분 지금 자기들을 결백합니다. 그죠? 어떻게 결백한다고요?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어떻다고요? 없어졌나이다. 여러분 이 형들이 속여가지고 아버지한테는 이 채색 옷에 짐승의 피를 묻혀가지고 요셉이 어떻게 됐다고 얘기했어요? 죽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형들은 여기에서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알거든요, 자기들은. 자기들이 팔았던 걸 알거든요. 죽은 것은 아니라는 걸 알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면 결백이 주장되는 것이 아니라 죄악이 증거되고 있는 거예요. 죄악이 증명되고 있는 장면이에요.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나도 모르는 새에 여러분 예수께 오잖아요. 내 죄악이 밝히 드러나요. 여러분 이 죄악이 드러난다는 게 이게 자동적입니다. 여러분 이걸 경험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닥을 치고 주님 앞에 엎드리잖아요. 하나님이 죄악을 파노, 파노라마 같이 알게 하세요. 나의 죄악이 얼만큼 컸는지를 쫙 보여주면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셔요. 나도 모르게 고백되게 하신다고요. 오늘 그걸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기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일 본문에 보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요셉한테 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런 큰 곤경에 빠지게 되었다. 그렇게 사랑하는 베냐민, 지금 형들이 지금 두려운 게 뭐냐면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하니까 지금 얼마나 야곱이 아버지가 끔찍하게 생각하는 요셉이 죽고 나서 이 베냐민을 더 얼마나 더 이렇게 사랑했겠어요. 근데 그 베냐민 데리고 오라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그러면서 이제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아, 우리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런 곤경에 빠지게 되었구나. 우리가 죽게 생겼구나. 아까도 얘기했듯이 스파이로 몰아지는 순간 즉결처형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몰살당하는 겁니다. 이 형들이 다. 이런 상황에 놓였는데 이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가 고백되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이 얘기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메시지죠. 여러분 예수께 왔을 때에 우리가 두 손을 들고 우리의 과오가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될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시작됩니다. 진정한 구원 역사가 시작돼요. 물론 물론 이 형들이 나중에 되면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우리가 지난번 창세기 오십 장도 보셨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혹시나 요셉이 우리를 어떻게 할까 막 벌벌 떨어요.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를 못 받는 것 같은 느낌, 아, 죄 씻음을 못 받는 것 같다는 어떤 아, 잘못된 그 의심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막 도망치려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죄를 씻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죄를 막 밝혀내갖고 정죄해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십이 장부터 시작되는 이제 이제 형들과의 이런 모든 대화들 하나하나가 디테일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고 있어요. 참 놀랍죠, 하나님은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뭐 해야 되냐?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앞에 우리의 것들을 다 낱낱이 고백하고 하나님의 에, 에, 전, 전능하시고 구원하시는 능력들 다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 혹시 삶으로 다 적용해 봅시다. 우리 가정에 때로는 잘 가고 있는데 이상하게 기근이 찾아와요. 위기가 찾아와요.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나한테 막 무너지게 만듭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를 살리려는 하나님 계획이고, 첫 번째 뭐 해야 되냐? 예수께 와야 됩니다. 맞죠? 예수께 엎드리고, 두 번째는 문제를 알게 돼야 돼요. 하나님 문제를 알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 문제가 있는데 문제를 계속 갖고 가면요, 문제가 곪아 터지는 거 아세요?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어요. 어떤 소통이 안 되고 뭔가 안 되는 뭔 문제가 있는데 문제를 계속 갖고 가요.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근데 너무나 우리 하나님 감사하게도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기근을 통하여서 주께 엎드리게 하고 우리의 과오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이 내일 본문에 보니까 진짜로 입술로 고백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 잘못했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하셔서 우리를 돌리시고 문제를 해결해 가신 하나님. 이 하나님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우리 가정이 쩔뚝거리고 있다면 오늘도 하나님 알게 하신 하나님을 깨닫고 다시 한번 정말 깊이 묵상. 여러분, 그래서 기도할 때 있잖아요. 꼭 추천드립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외치지 마세요. 막 아무 생각 없이 외치는 것은 중언부언입니다. 항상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가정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게 이제 발견이 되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풀기 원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정말 소원하면서 하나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래요. 오늘도 직장이든 뭐든 어떤 관계 문제들이 막 생겼어요. 어떤 것들이 막 수면 위로 올라와요. 하나님이 알게 하시거든요. 막 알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기도를 해야 돼요. 묵상을 깊이 하면서 하나님 알게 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실마리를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문제를 알게 하셔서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살아나기를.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 기도가 조금 더 중언부언 말고 진짜로 진짜로 하나님 내 문제를 풀어주십시오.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를 풀어주십시오. 모든 관계의 문제를 풀어주십시오. 정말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아, 여러분 우리 간절한 기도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문제가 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될 때 기도가 더 간절해질 줄 믿어요. 가나안 땅에 기근이 오게 하셔서 아, 우리가 문제가 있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문제 속에 파묻혀서 낙심과 좌절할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지혜를 구합니다. 어떻게 여기를 풀어갈까요? 하나님의 지혜로 풀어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명철과 지혜와 능력이 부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내 행동이 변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열매 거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시간에 조금 더 더 하나님께 깊이 묵상하면서 한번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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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